네, 안녕하세요. 지홍의 영웅본색 지홍입니다. 여러분, 혹시 6월 14일이 무슨 날이었는지 아세요? 아, 제 생일이었냐고요? 아닙니다. 6월 14일은 바로 키스데이! 그러니까 저는 몰랐죠? <laughs> 연인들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뜻에서 이 키스를 나누는 날이 바로 키스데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그럼 애인이 없으면 독수공방 솔로 신세면 그럼 뭐해? 우린 뭐하냐고요? 라고 하면서 분노하실 분들, 오늘 저 지홍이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뭐를? 이 키스신 특집을. 자, 우리 남의 키스신이나 감상하면서 우울함을 잠시 날려보자고요. 아닌가, 이거 <laughs> 더 우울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아무튼 애인이 있는 분들도 애인이 없는 솔로 분들도 모두 모두 모여라! 키스신 특집 가자! 자, 때로는 풋풋하고 로맨틱하게, 때로는 아주 격하게. 자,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는 오늘의 키스신 특집! 이 중에 네 취향이 하나쯤은 있겠지? 지홍의 영웅본색 핫한 키스신 특집! 제작진이 회의에 회의를 거듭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특별히 엄선한 키스신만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다고 하니 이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그럼 말이 길어지면 이 애간장만 타니까 본격적으로 키스신 특집 들어가 봅시다. 자, 우리 다 함께 키스신 챙겨보고 연애세포도 쑥쑥 쑥쑥 키워보아요. 관전 포인트 하나, 미성년자 관람가 15금 키스신.
이제 말할 수 있는 건
풋풋한 15금 키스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화 건축학개론입니다. 없는 첫사랑도 만들어내서 생각하고 싶은 이 영화 건축학개론에서 이 풋사과 같은 키스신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이 심장이 콩닥콩닥, 이 손이 벌벌벌벌, 보는 내가 다 떨려. 소리가 좀 야한가? <laughs> 미안합니다. 풋풋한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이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 내적 갈등 쩌는데 이것도 약간 이상하게 들리지 않아? 했어! 했어! 했네! 했어! 아, 풋풋하다 못해. 지금 이게 내가 풋풋한 톤으로 하고 있는 게 맞아요? 내가 이상한 거야? 아니면 뭐야? 뭐가 이상한 거야? 건축학개론의 키스씬을 보고 있으니 아, 문득 이 수지만큼은 아니었지만 제 눈엔 마냥 예뻤던 첫사랑이 생각나네요. 이거 약간 작가님 저 무시하시는 거예요? <laughs> 내 첫사랑이 수지만큼 이뻤으면 어떡하려 그래? 뭐 아닐 거라고 왜 단정하시는 거예요? 내 첫사랑 봤어요? 수지가 더 이쁩니다. <laughs> 여러분, 수지 넘사벽이에요. 예, 잘 지내니? 네가 그때 나한테 그랬잖아. 나랑 키스할 때 진짜 좋았.
Who's he?
전세계 10대 소녀들의 이상형을 뱀파이어로 만들어버렸던 영화 트와일라잇에서도 풋풋한 키스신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That's Edward Cullen. He's totally gorgeous, obviously.
이 졸업 파티에서 다정하지만 다소 어색하게 춤을 추던 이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로맨틱한 키스를 나눕니다. 이 고딩들이 저렇게 대놓고 키스하는데 선생님들은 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말리란 말이야, 뛰어나! 하려는 공부를 안 하고 키스를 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자, 그리고 아카데미 감독상과 작품상에 빛나는 영화 기생충! 이 영화에서도 우리는 어렵지 않게 풋풋한 키스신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약 사줘.
야, 잠깐만요. Stop, stop. 네. 아, 예. 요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잘못 넣었어요. 예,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 키스신! 신 아니고 키스신. 자, 15세 키스신. 아, 근데 조금 어렵긴 하네요. 자, 사문서 위조로 고액 과외를 시작한 장남 기우는 이 하라는 과외는 안 하고 학생과 눈이 맞아서 수줍은 키스를 나누는데, 이 과외 선생님과 과외 학생의 연애라. 요거 요런 판타지. 네, 한 번쯤 꿈꿔봤을 텐데 말이죠. 공부는 안 가르쳐주고 뭐 이런 거 해봤어? <laughs> 아, 안 해봤어요. <laughs> 요즘 대세 배우 티모시 샬라메의 매력을 지대로 확인할 수 있는 영화 핫썸머 나이츠. 아, 이 영화에서 소심의 아이콘 다니엘은 일진 포스를 풀풀 풍기는 이 맥케일라에게 순식간에 빠져버리게 되죠.
So how long have you been following me for?
What, following you? I haven't following you.
그리고 소심한 이미지를 탈피하고 그녀에게 멋지게 키스합니다. 아, 남자네. 아, 따마 남자야. 자, 그리고 비록 지금은 아저씨가 <laughs> 돼버렸지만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그 리즈 시절이 살아있는 바로 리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영화 로미오와 줄리엣. 아, 좋습니다. 아, 요 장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 유명하죠. 아, 야, 키스신 특집이가 너무 좋은데요.
참으로 시의적절하다.
근데 뭔가 조금 뭔가 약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예, 우리 인간적으로다가 조금만 더 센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전 포인트 둘, 애들은 가라. 격한 19금 키스신.
승명아, 그게 키스야?
아, 얼쏘. 아, 더 강한 것을 보여달라.
키스라는 거는 말이야, 입술이 딱 붙잖아. 이제 걔 혀, 네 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 스르르 들어, 뱀처럼 알지? Snake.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 되겠지. 막 섞여. 뭐 하나하나 하나가 된 비벼? 막 비벼. 이렇게 비벼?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비벼. 막 비벼. 환상.
이게 키스야.
모름지기 키스라는 것은 이 혀와 혀가 만나서 이 학 정도는 접어줘. 아, 리본.
네. 잘 봤어요.
자, 우리에게 키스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려주겠다고 나선 첫 번째 영화는 바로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지금도 레전드로 불리고 있는 영화 타짜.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우리의 이대 나온 여자 정마담은
술이나 한 잔 합시다.
잠깐만.
조심스럽게 술을 권유하는 고니에게
난 술은 싫은데.
술은 싫다며 거절합니다. 근데 또 뺀지는 아니야. 아, 그럼 대체 뭐가 좋으신가요? 아, 바로 이거지. 이거야. 요게 바로 어른의 키스씬이지. 아, 이 기세 아주 좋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타짜2에서도 아주 농도 짙은 키스씬을 보여줬죠. 아, 이제 좀 키스씬 보는 것 같네. 이게 키스입니다. 이게 키스. 아까 전에는 사실 뭐 뽀뽀지. 예. 이에 질세라 실제로 이 영화를 통해서 진하게 연애하다가 뭐 지금은 헤어졌지만 또 트와일라잇의 커플들도 전혀 고딩스럽지 않은 키스씬을 우리에게 선보이는데요. 왜지? 왜 멈춰?
I'm sorry.
아, 왜 사과해? 계속해! 사과하지 말고 일단 해! 하고 미안하다 그래! 아, 아깝습니다. 네, 아까워요. 자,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영화 노트북에서도 이 어른의 키스씬을 볼 수 있는데요.
But despite their differences, they had one important thing in common.
미친듯이 싸우다가도 언제 그랬냐는 듯 진한 키스로 화해하는 두 사람. 아, 키스로 화해하는 거. 아, 이거 좋네요. 저도 예전에 여자친구랑 막 싸우고 아, 화해했어요. 근데 키스로 하진 않았어. <laughs> 자, 그리고 이 영화의 명장면인 빗속 키스씬까지.
I wrote you every day for a year.
You wrote me?
Yes. It still isn't over.
영화 찍다가 진짜로 눈이 맞아버린 송승헌과 유역비의 영화 제3의 사랑. 도대체 저 두 사람 어딜 저렇게 급히 달려가는 걸까요? 어머, 어머, 그렇게 급했구나. 도저히 못 참겠어요. 난 둘 다 뭐 육상 선수인 줄 알았네. 아니, 저런 정도로 찍으니까 눈이 맞지. 감독님의 디렉팅을 뛰어넘은 것 같은데요. 예. 자, 아까 박력 있는 키스씬을 보여줬던 대세 배우 티모시샬라메. 어머, 어이구, 지금 이게 대체 무슨...
브라보, 브라보입니다. 일명 당근과 채찍. 이 병 주고 약 주는 뺨을 한 대 탁 치더니 키스를 팍! 아, 나도 때려줘! 나도 더 세게 때려! 이거 여자 시청자가 많다 그러지 않았나요? 되게 더러워할 것 같은데. 아, 이거 강합니다. 예, 강해요. 저도 이렇게 약간 걸 크러쉬한 여성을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좀 더 섹한 키스신이 없는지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관전 포인트 셋! 섹한 장소, 그리고 섹한 키스신. 아, 없긴 왜 없겠습니까? 영웅본색에서 바로 준비했습니다. 요런 거는 저희가 또 바로 섭렵하고 있죠. 자, 19금 키스신보다 더 묘하고 섹한 키스신, 우리 지금 바로 감상해 봅시다요. 자, 우리 디카프리오가 천재 사기꾼 역으로 연기력까지 인정받은 영화 Catch Me If You Can.
Do you notice anything different about me, Doctor?
You got your braces off.
Yeah, <laughs> I've been trying to show you all night.
<laughs> Come here, let me see. Wow. Good job.
Yeah.
So did it hurt when they took them off? Mine felt so weird after.
I keep rubbing my tongue over them. I can't stop. They're so slippery.
Feels good though, doesn't it?
Yeah, it feels incredible.
의사인 척 연기하며 순진한 간호사를 노련하게 끼어내는 디카프리오. 근데 이거 의사가 꼬시는 건지 간호사가 꼬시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예.
Oh my.
I'm sorry.
이 의사랑 간호사랑 그것도 병원에서 아! 단골 레파토리예요. 이거는 뭐 클래식 고전이야. 클래식입니다. 아주 고전이에요. 자, 설마 나만 지금 이상한 상상 되는 거 아니지? 예, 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연인하고 병원 배가 아파요. 뭐 머리가 아파요. 어?
Did you drop this? Must have slipped right off your neck.
미모의 스튜어디스도 한 방에 유혹하는 우리의 디카프리오. 이제 비행기 키스신 들어가나요?
Yes.
<laughs> 아이고야. 키스신이 아니었네. 영웅본색이 다들 제작진이나 저나, 예, 다 약간 쓰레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키스신이었는데 깜빡했네요. 자, 오늘은 키스신 특집이라고요. 근데 저 영화에 저런 장면이 있었는지, 이게 잊고 있었는데 이따 집에 가서 Catch Me If You Can 다시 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잘생긴 강동원의 이 잔망미를 감상할 수 있는 영화 검사외전, 일명 이 비상계단 키스신. 아무도 없는 이 어둑한 비상계단에서 숨막히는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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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게다가 보기만 해도 달달한 이 아이스크림 키스까지.
That's really nice.
야, 저렇게 하면 여기 다 끈적끈적거려. <laughs> 저거 막 한 대나 솔직히 여기 끈적끈적거리고 여기 막 뭐 아이스크림을 먹는 건지 뭐 아니면 남친을 먹는. 자, 우리도 뭔가 보여주겠다면서 조심스럽게 티모시 샬라메에게 다가가는 그녀.
요거 강하다. 아, 요거 그 어떤 키스신보다도 세네. 예전에 드라마 아이리스에서 이병헌, 김태희의 사탕 키스신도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 영화의 사탕 키스신, 아, 너무 설레요. 설레고 섹하고. 이게 왜냐면 사실은 우리 학창시절에 이런 막대 사탕 많이 먹었는데 평소에는 친한 줄 알았던 여자애가 갑자기 이렇게 와가지고 야, 사탕 무슨 맛이냐 하면서 내가 먹던 사탕 딱 뺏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뭐 그럴 때가 있었어. 그러면 그때 약간 뭐야 이거 쟤가 나 좋아하나? 안 좋아하는 거였습니다. 사탕이 정말 먹고 싶었나 봐. 그지 같은. 아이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나중에 저도 기회가 된다면 여자친구랑 뭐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때 저는 이제 딸기 맛을 좋아하니까 딸기 맛을 해볼 테야. 여자친구의 온몸에 이 딸기 맛 크림을. 장소는 중요하지 않다. 영화 두 개의 연애 속 김재욱의 섹한 키스신.
なんでそんなに焦ってるの？
さっきインタビューの時からずっと我慢したから。
インタビューちゃんとできた？
だから今一緒にいるんじゃん。
이 대사하며 뭐 소리하며. 근데 이 영화 뭐예요? 이거 못 본 영화인데 이거 완전 챙겨봐야겠습니다. 예. 약간 어두운 게 뭔가 좀 아쉽긴 하지만 또 이렇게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은밀하게 보일 듯 말 듯. 아, 제가 이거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잘 보이는 거다 보일 듯 요렇게. 아!
그래, 잘 부탁한다. 잘해보자.
그래. 나도 잘 부탁한다, 야. 농담이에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소주 냄새 진동하는 현실 로맨스 영화 가장보통의연애.
안 취했는데 너 취해서 그러는 거야, 안 취해서 그러는 거야?
어? 좋은데? 의외로 이거 너무 좋은데?
요 영화 또 명작이죠. 예, 이거는 뭐 영화가 아니라 약간 다큐 같은, 아, 진짜 리얼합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진짜 어른들의 이 섹한 키스 바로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나 좋아.
아니.
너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해. 어? 나도 너 안 좋아해. 너 너무 싫어. 아.
앞에서 봤던 키스신들은 약간 좀 뭔가 판타지야. 근데 이건 진짜 생 리얼이잖아요. 영화만 봐도 막 이 소주 냄새 막 나고 막 뭔가 이 나의 어떤 삶을 또 여기다 박아놓은 것 같은. 근데 이런 느낌 느끼신 분도 많을 거예요. 우리 다 뭐 어디 홍대 강남 이런 데서 새벽 2시쯤 돼가지고 막, 에? 막 입에 막 뭐 소주 냄새 막 음식 냄새 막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아 하는 거야 그냥. 아! 막 그립다 그때가.
자, 지용의 영웅본색, 오늘은 키스데이를 기념해서 키스신 특집으로 여러분을 찾아와 봤는데요. 어떻게 이거 연애세포 좀 살아나셨나요? 저는 연애세포 대신에 이 분노세포가 <laughs> 빡치네요. 자, 만약 오늘 이 보신 키스신들로 연애세포가 살아나질 않는다면 그건 약간 문제가 있지 않나. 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돼! 안 돼! 살아나라! 연애세포요! 자, 오늘 영웅본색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뭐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뭐 무슨 데이, 뭐 기념일 이런 거 있으면 뭔가 좀 그거와 연관해서 이 섹하고 무릇한 특집들 한번 많이 많이 재밌게 준비해 볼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연애하자. 제발 DM 보내줘. 아, DM은 안 되고 댓글 좀 달아줘요. 솔로이신 분들. <laughs>